아이고, 아침에 햇빛이 막 쬐 하네, 아침. 아이고, 누구지? 아, 구름이냐? 구름아, 어디 갔다 오니? 아침에. 가서 밥 먹으러 가야지. 아, 밥 여기서 먹기는 참. 거기서 먹어. 밥 먹어. 여기 우리 또, 도착 나비하고 도치 없던가. 아롱아, 이제 몸 좀 괜찮아? 좋아졌네? 아이고, 그래, 그래. 뭐, 안 가져왔다. 아무것도 안 가져왔네. 아이고, 미안하네. 집이 있는데, 너 아파가지고 좀 사료만 먹으라고, 사료. 딴 거 먹으면 안 되겠어. 조금만 기다려. 너 아파가지고 저기 물로 좀 깨끗한 걸로 갈아드려갖고. 그래, 알았다. 사료는 아직 많이 있네. 사료는 먹어, 사료. 사료를 맛있는 거 좀 줄까? 잘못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, 아파가지고. 아! 여기 나와 있네? 아이고. <laughs> 이제 훅 뛰어오지 않네, 참. 이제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못 뛰어온다. 놀다가 내가 나오면 후두둑 뛰어오는데. 아이고, 목 잘 돼 있네. 에? 그게 또 스트레치 하네? 하하, 손도, 내 신발. 아이고, 아이고. 너는 참 뭐, 너도 사료만 먹어. 그래서 황태차도 안 가져 나왔네. 가만히 있어봐. 사료가 없나? 사료 여기 좀 있고. 조금밖에 없네. 그리고, 나비는 뭐 하지? 나비 자고 있을까? 어디 갔을까? 어디 갔겠지. 나비야? 나비야? 아이고, 이 안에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. 나비야? 있는 게 쏙 나오게, 안 자는 게 보이게. 구석구석, 구석구석, 전부 구석구석.
엄청나다. 정리를 안 해가지고. 오늘 아롱이 집 바람막이 해줘야 되는데, 바람막이 해놓으면 완전히 막혀가지고 촬영 잘 안 돼. 아이고, 물 먹네. 얼었지. 얼었구나. 그래도 뭐 열심히 먹네. 먹이면서 먹는 거야? 깡깡하다. 아이고. <laughs> 됐다. 이리 와서, 이리 와서 먹어라. 도티야. 아침, 아침. 아, 사료를 갖다가 저기 있는 거 여기다 갖다 줄까? 아, 이리 오네. 어디 갔지? 아이고, 따뜻하지. 햇빛 들어오고 바람막이 되고 누가 따뜻해졌을 거야. 아, 도티야. 아이고, 장갑을 끼가 안 좋다. 신발장. <laughs> 어디로 가려고? 자고 일어나고 이제 일어나는 모양인데. 내가 나오고 나서 자, 그게 물 먹네. 목걸이 이렇게 할 수.
하는데 아우, 사람들이 쳐다보고.